2층 어딘데?
몰라, 사운드 지금 1도 안 들려.
2층 그 쪽방 말고 왼쪽.
잠깐만. 오른쪽 사운드 왼쪽.
이거 베란다 쪽 아니야?
오른쪽이다. 오른쪽 같은데? 잠깐만, 사운드 좀만 더 들어보자. 아, 1층, 1층.
나이스.
아, 나 깜짝 놀랐어. 언제 내려왔대?
새끼 또 언제 1층 내려갔지?
저기 하나 섰다. 오토바이.
스크스 어디서 쏘는 거야?
1번? 아, 존나 아프네. 이거 미니 뚝 한 대 몸 한 대 나온다, 이거 이제.
가까우면 뚝한데 몸한데 다. 멀면 안 되고.
어? 오토바이 시동 끈 거 어디 갔냐? 아, 나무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.
형 파란색 다시 하나 더.
차 또 들어온다. 원 존나 좋은데, 갑자기?
끝.
나이스. 아, 씨발년 진짜 족같이 하네.
왼쪽 왼쪽 왼쪽.
화산도 들었어. 여기 잿더미 하나. 제 뚝배 벗겨졌어. 오, 나이스!
나이스. 이런 핵 같은 거 같은 새끼.
아니 이거 집이 아니라 씨발 제발. 아 씨발.
2층 하나 기절.
제 19. 아, 뭐야, 끝이야?
아니야, 아니야.
뭘 자꾸 이래 던져, 이 새끼.
수류탄을 왜 던지는 거야?
올라올 줄 알고 던지나 보네.
저 새끼 방 존나 깊숙이 있나 보다. 수류탄 조금만 넣어볼까? 기절.
기절이야? 어, 야, 여기 왼쪽에 하나 붙어있다. 2층 왼쪽에.
왼쪽에?
왼쪽 모서리에 붙어있어요.
끝, 끝. 더 맞을 텐데?
바위 하나 기절. 아니, 살릴라고 얘.
바위 기절. 여기 살리려고 하는 거. 앙, 싫어, 싫어. 핫!
아디, Adiós.
아씨. 꼭.
<laughs> 지금 춤추네.
아, 버스 달달하구만.